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하루해가 가장 길다는 절기 하지 날입니다. 네. 이제 더위도 막 무르익고 있고요. 네. 더위가 있어야 또 곡식이 또 잘 익죠. <laughs> 예.
맞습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이 더위에는 항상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사람이 덥다고 좀 짜증내면 안 돼요.
그러면요,
또 우리 곡식들은 또 따뜻하고 햇빛이 있어야 잘 익거든요.
잘 익어서 우리가 먹습니다.
그러면요. 네, 그래야 수확을 많이 해서 우리 농부들은 또 곡식을 가을에 가서 많이 거두거든요.
예.
네, 우리 누님 농사 져봤어요?
옛날에 어렸을 때 한번 나가서 이렇게 김은 매봤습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예. 우리 농부들은 참 열심히 땀을 흘려가면서 네, 더위에 싸워가면서 농사를 지어서 또 가을에 수확을 해서 우리 또 국민들한테 예, 보답을 주잖아요.
그러면요, 맛있게 먹게 해주십니다. 네. <laughs>
<laughs> 이번에 모실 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이번에 모실 분은요, 참살림가 대표입니다. 기업 이념은 사람을 살리자입니다. 은행, 호두, 살구, 도라지, 오미자, 박하, 과루인 등 이것을 다 함유한 백과고를 특허받아서 제조 생산하여 유통하고 있는 건강보조식품 참살림가 대표이신 황미순 씨 마이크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앉으세요.
<laughs> 예, 마이크 드시고요.
네.
네.
아우, 아니 진짜 너무 좋은 걸 주셔갖고 내 음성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예. 네, 백화고를 드시면 아무래도
<laughs>
네.
마이크를 많이 잡고 또 목소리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예, 목소리가 좋아지고 맑아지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요. 아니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예, 일단 나오셨으니까 우리
네.
네.
시청자분들 또 인사 한번 하셔야죠.
네, 제가 네.
그거 같이 하세요. 네.
예, 이제 금방 전원주 선생님께서 예, 참살림가의 기업 이념은 사람을 살리자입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저희 참살림가에서는 사람들의 고통을 줄이는데 제가 너무나 부족하고 그렇지만 그냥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황미순 씨 딱 보십시오.
예.
착해 보이시죠?
<laughs>
거짓말을 모르시는 분입니다.
네.
이런 분이 만드신 거 제가 먹어보니까 너무 좋으니까요.
네.
제가 더 달라고 지금 이렇게 아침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laughs> 정말 먹어보니까 좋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특히 우리 국민들이 먹는 예, 건강식품을 만드시는 분들은
<laughs>
네.
양심이 예?
그러면요.
제대로 바뀌신 분 아니고서는 힘들죠.
그러면요.
예.
건강은 정말 우리의 활력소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완전히 끝나는데요.
네.
미리미리 건강하실 때 좋은 거 잡숫고 많이 운동하시고 이게
네.
네.
건강의 비법입니다.
그럼요.
네.
네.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네.
네.
제품을 만드시는.
네.
써 있지 않습니까?
네.
<laughs> 원래 저를 위해서 제품을 만들었고요.
<laughs> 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어렸을 때 폐렴을 앓아서 큰 고비를 넘겼다고 그래요.
예.
예, 어머니가 어렵게 저를 살려내셨고, 그런데 이제 그 후유증으로 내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이제 목에 좋다는 것은 약을 다 해주셨는데, 이제 결국은 제가 한의원에 앉아서 저도 이제 그게 숙제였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백과고를 이렇게 만들어내게 됐고, 저도 살고 또 제 목도 좋아지고 제 주변에서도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 좋은 이렇게 양식을 우리에게 주신 분의 목소리는 또 어떤지 여러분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예.
맞아요.
네.
저도 이제 황 대표님께서 주신 그 백과구를 먹고 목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니, 느껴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 설명하신 대로 목이 좀 안 좋다, 기관지가 안 좋다 하면 말씀만 하십시오.
그럼요.
<laughs> 자, 그러면 첫 곡 한번 듣고 나서 또 얘기 한번 나눌까요?
<laughs> 네. 그러죠.
예.
네.
예.
아주.
뭐 외나무 다리를 건너고 싶은가 봐요.
어우, 외나무다리 하면 최무룡 선생님이 생각납니다.
<laughs> 예. 아유, 누님 딱 아시네.
네. 네. 같이 옛날에 그 영화를 한번 같이 찍는데 굉장히 인간적이시고 노래도 참 좋으시고 그 외나무다리를 부르시는데 내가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예. 아, 최민수 아버지잖아요.
그렇죠.
예.
네.
<laughs> 딱 저는 최무룡 하려고 그랬는데 누님 먼저 딱 말씀하시네.
네, 네.
예. 자, 그러면 우리 참살림가 대표 황미순 씨가 첫 곡으로 불러드린 노래는 외나무다리입니다.
황미순 씨. 네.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복사꽃 능금꽃이 피는 내 고향 만나면 즐거웠던 외나무다리 그리운 내 사랑아 지금은 어디 새파란 가슴 속에 간직한 꿈을 못 잊을 세월 속에 날려보내리. 어여쁜 눈썹 달이 뜨는 내 고향 둘이서 속삭이던 외나무다리 헤어진 그날 밤 추억은 어디 싸늘한 별빛 속에 숨은 그님을 괴로운 세월 속에 어이 주리.
네. 황미순 버전으로 네, 외나무 다리를 들었습니다.
외나무 다리. 아유, 노래하실 때 최무룡 선생님이 앞에 쭉 스쳐가면서 아주 구수하게 부르시니까
네. 네.
네.
듣는 사람이 너무 마음이 편안해요.
네, 제가 참 좋아하던 노래였어요.
네. 아니, 이런 걸 좋은 걸 잡으셔서 그런지 음성이 정말 좋으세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하하하하.
네. 아주 싱싱하세요.
예. 네.
네.
저도 열심히 먹겠습니다. 많이
네, 많이,
하하하.
주십시오.
많이 드세요.
<laughs> 네.
많이 드시면 목이 좋아져요.
네. 이제
목이
예.
네.
좋아지고 저도 항상 목이 안 좋아서 그랬는데 목이 맑아지고 뭐랄까 목소리 톤이
네. 네.
그럴 때 있어요.
커진다고 해야 되나? 아니,
네.
예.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근데 지금 뭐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예.
하시는 목소리 듣고 제가 또 느꼈습니다.
네.
네. <laughs>
참살림가의 대표 그 상품 아니에요?
네.
네, 네.
백과고가? 네.
대표하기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지 않아요. 재밌어요. 제가 평생 하던 일이 한약을 주무르고 했던 일이고, 그리고 저는 한의원에서 굉장히 즐거웠던 추억들이 많아요. 제가 한의원을 이제 쉬려고 나올 때 환자들이 굉장히 사실은 제가 눈에 밟혔거든요.
네.
네.
예.
그리고 그 앞에를 한참을 지나다니질 못했어요. 환자분들이 쫓아와서 한의원에 다시 와야 된다고, 저 <laughs> 없으면 안 된다고.
그럴 만도 하죠. 뭐 한의원에서 천지연 한의원에서 그 25년을 사무장을 했다니까.
예. 예.
예.
뭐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뭐
저도 환자분들을 좋아했고 또 환자분들도 저를 그냥 믿고 좋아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럼요. 그 믿음이 신뢰가 중요한 거거든요.
황미순 씨 네, 얼굴에 써 있습니다.
네. <laughs>
착하게 살겠다, 바르게 살겠다.
네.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 보니까 백과고에 들어가는 그 품목 중에 은행, 호두, 살구, 도라지, 오미자, 박하, 과론이 들어간다고
예.
예, 좋은 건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다.
네, 원래 처음에는 이제 과로인하고 살구씨를 넣었었는데 이제 식약청에서 굉장히 좋은 약재예요.
네. 네. 예.
그런데 그것을 식품에는 못 넣게 그래요.
아.
그래서 살구씨하고 과로인을 뺐어요. 네, 그게 참 안타깝기는 해요.
그러셨구나.
왜냐하면 살구씨, 제가 저번에 레이어트릴 얘기했잖아요.
네.
거기에 그 가장 강하게 들어있는 것이 살구씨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처음에 생각할 때 이 살구씨를 이 항암식품으로 발전을 시켜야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아직 막혀 있죠.
네.
아직 손 놓고 있네요. 그 부분은.
그렇군요.
네.
예.
호두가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해 주세요.
호두는 그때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오메가3, 리놀렌산, 감마리놀렌산, 이제 오메가3하고 지방산 이런 것이 굉장히 좋은 지방산이 들어있어서
아, 네.
아,
예.
이 뇌를 튼튼하게 하고
아,
음,
또 호두의 그 기름은 심장도 폐뿐만이 아니라 심장도 건강하게 해요.
예.
그래서 호두는 심장에도 좋고 폐에는 기본적으로 좋고요.
어, 어,
그다음에 뇌를 건강하게 하고 뇌를 보호해요.
어,
아유.
그러니까 그때 은행과 더불어서 호두도 많이 드시면 굉장히 두뇌 건강에도 좋죠.
네.
그리고 이제 리놀렌산이라든가 감마리놀렌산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글루테닌이라든가 비타민 B1, 비타민 B2 이런 것이 체력 증강을 시키고 신체 기능 강화를 시키고 피로 회복을 시키고 이래요.
예. 어, 음, 어,
네.
정말입니다. 여러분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하하.
건강할 때 건강을 챙기시고 아끼지 마시고 내 몸에 들어가는 거는 좋은 거 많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그래서 옛날부터
네.
네.
그 무엇을 자식을 낳으면 호두나무를 하나 심으라 뭐 <laughs> 그런 얘기도 있었던 것
네. 진짜 좋습니다,
네.
같아요.
이게.
호두가 너무나 좋은 것이 옛날에는 이제 당이라든가 혈압 이런 것을 별로 걱정을 안 했잖아요.
네.
예.
근데 그 옛날에 유이태 선생인가 그때도 이제 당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긴 했어도 아주 소수였죠. 왜냐하면 먹는 것이 지금하고는 조금 식생활이 달랐잖아요.
음. 예.
그러는데 이제 여기에 들어있는 리놀렌산이라든가 감마리놀렌산 이런 것이 이제 혈당치를 정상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 들어있는 칼륨이라든가 식이섬유 이런 것들이 이제 혈압을 정상화시키는 데 또 도움을 주고요.
어. 어.
예, 그래서 참 좋아요.
그렇군요. 호두가 이렇게 우리 인체에 끼치는 영향이 상당히 많네요.
정말 좋은 거예요, 호두가.
그렇죠.
예.
그렇군요.
예.
네, 알겠습니다.
보니까 오메가3는 해저 심해 상어한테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 <laughs> 이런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서 이런 말씀을 드려서 이것이 맞는지 좀 부족함이 많아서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렇지만 가장 좋은 오메가3는 견과류에 있다는 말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견과류에서는 그 충분한 양의 오메가3를 뽑을 수가 없어요.
아,
그냥 우리가 통째로 이렇게 섭취를 하면 좋겠죠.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제가 저보다 훨씬 전문인들이 많아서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죄송스럽죠.
음, 예, 그렇군요.
예.
하여튼 뭐 이게 먹어서 손해 볼 일은 하나도 없겠네요.
아유, 그럼요.
예?
그렇죠. 너무 좋죠.
네, 건강을 위해서도 열심히 챙겨 먹어야 됩니다.
어,
네,
하하하.
네.
그리고 여기에 들어있는 그 리놀렌산, 아까 감마리놀렌산 얘기했죠. 이런 부분이 리놀렌산 같은 경우는 이제 동맥경화 이런 데 또 예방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연세 드시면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좋고, 예, 아주 좋아요.
네.
음,
신장을 신이라고 하는데 신이 허하고 이런 데서 오는 뭐 해수천식, 또 몸이 차서 다리가 이렇게 약해진 이런 부분, 이런 데도 호두가 좋다고 그러고 아주 좋은 점이 굉장히 많아요.
음, 참. 누님은 필히 눈이 떴다.
네.
그러면 이거 딱 한 스푼 딱 드시고 주무시기 전에.
그러면요. 건강하다. 나는 건강하다.
<laughs>
몸성이 좋아졌다.
네,
이겁니다.
아, 그래요.
백과구 많이 드세요. 백과구에는 이제 호두 은행을, 호두에는 그렇게 독이 많지는 않은데 은행에는 독이 있어요. 어느 적당량을 들어야지 많이 들으면 안 되는데 좀 맛을 순화를 시켰고 호두도 또 그랬고 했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까지 먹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네.
아무튼 우리 전 국민을 위해서 만든 식품이니까, 예, 우리 전 많이 드시고, 예.
네. 건강할 때 건강을 챙기십시오.
네.
<laughs> 자, 이쯤에서 또 한 곡 드려야 되겠죠?
네. 네.
<laughs> 이번에 준비한 노래는
천년바위.
천년바위란 노래를, 박정식이 불렀던 천년바위를 오늘은 또 <laughs> 오늘 황미순 버전으로 <laughs> 듣겠습니다.
어우, 어르신들이 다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네, 네.
네, 자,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동녘 저편에 먼 동이 트면 철새처럼 떠나리라. 세상 어딘가 마음 줄 곳을 집시되어 찾으리라. 생은 무엇인가요? 삶은 무엇인가요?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 서산 저 너머 해가 기울면 접으리라 날개를. 내가 숨쉬고 내가 있는 곳 기쁨으로 밝히리라. 생은 무엇인가요? 삶은 무엇인가요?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 이제는 아무것도 그리워 말자. 생각을 하지 말자. 세월이 오가는 길목에 서서 천년바위 되리라. 천년바위 되리라.
황미순 씨가 불러드렸습니다. 천년바위. 예, 어서 오세요.
아우, 오늘 어르신들이 또 다 좋아하시는 노래를
예.
네.
골라서 부르시네요.
네.
네.
좋습니다.
저도 굉장히 즐겨 부르던 노래였어요.
이게 잘못 듣다 보면 또 가수의 길로 갈까 무섭네. <laughs>
아니,
<laughs> 그러니까
예.
아주 정말 잘 부르세요.
저희 아이가 그 얘기를 해요.
예.
엄마 17, 18대 가수가 되고 싶었는데 이제 지금 가수 한번 생각해보는 거 어때? <laughs>
아니, 진짜예요.
<laughs> 아유, 큰일 날 소리죠. 이 사업하시는 분이 또 가수의 길을 간다면 이제 사업은 문 닫아야 되는데 그건
어,
아니요.
네.
아니고요.
그냥 웃는 얘기로.
오늘 노래는 재미로, 취미로 하시고, 여기 보니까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이 처음 나온 제품 같아요.
웃는 얘기로. 예.
솔보청.
슬보청이에요. 여기서는 저번에 제가 이거 상표 특허를 획득했다고 그랬죠.
아, 예, 예.
이제 그중에 이제 첫 번째로 했던 건데 무릎 슬자 보알 보자 맑을 청자에서 무릎을 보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 슬보청.
아니,
네, 무릎.
아,
우리가 걸으면서 무릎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 백과고를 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공진용보를 생각을 했는데, 공진용보는 이제 가격도 좀 고가일 뿐더러 소수가 필요하고 가장 필요한 게 이게 슬보청이겠다 싶어요.
네.
그래서 이제 무릎 건강, 관절, 뼈 건강 위주로 해서 이 슬보청을 만들었습니다.
어르신들한테 꼭 필요한 겁니다.
예.
네.
네.
저기 뭐 사랑의 효도가요 프로에 딱 맞는 제품이네.
예, 그렇죠.
예.
네. 여기에는 이제 우슬이라든가 두충, 모과, 뭐 오가피 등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많이 보시니까. 네.
그래요.
그래서 튼튼하게 관절, 뼈 튼튼하게 만들어놨습니다.
네.
그냥 먹어도 좋은 것들을 또 이렇게 뭐 이렇게 개발을 해서 또
그러니까. 예.
네, 저희 제품은 무조건 맛있습니다.
이런
아이,
예.
<laughs> 슬보청도 맛있어요.
신경을 많이 쓰신 거예요.
예.
알아요. 네.
네,
누님이 이제 연세가 이제 어느 정도 드셨잖아.
아니, <laughs> 아니, 무심히 들리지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 누님 같은 분들이 이게 필히 드셔야 될 제품이 술보청.
네, 안 들려요. 네.
네, 슬보청.
우리 저 친구 모임에 가서 얘기 많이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슬보청은 뭐랄까 이 근골, 관절 짱짱하게 만들어요. 탄력 있게.
네.
그래서 여기서는 우슬, 이 우슬이 주성분인데, 이제 우슬은 소 우자 무릎 슬자 그래요.
예. 네.
그래서 옛날에 소 무릎, 어릴 때는 쇠물팍이라고 했어요.
소무릎. 네.
근데 이제 소의 무릎, 그 우슬 나무가 보면 소의 무릎 사골처럼 이렇게 마디가 생겼는데, 이제 어렸을 때 듣기로는 이 우슬을 먹으면 소 무릎처럼 튼튼해진다, 강해진다
예, 예.
튼튼해진다.
해서 쇠무릎이라고 했다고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거기에 뭐 두충, 모과,
네.
네, 이제 모과는 사실 천식, 기침 이런 데 좋아요.
뭐, 예.
좋은데 또 모과가 여기가 쓰이는데 우슬하고 모과가 뭐랄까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해야 될까요?
아, 그렇겠죠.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요. 그러면 그 뭐 슬보청은 또 우리가 한번 또 시식을 해보고, 예?
그럼요.
또 평을 하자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우리 백과고를 생산하는 살림가, 네, 참살림가 대표 황미순 우리 대표님이 야, 마지막으로 뭐 노래는 이제 두 곡이면 됐고, 예.
네.
네,
<laughs> 저기 이제 시청자분들 보시고 카메라 보시고 우리 백과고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홍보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제가 딱 1분만 더 드릴 테니까 한번 홍보 좀 하시고 시청자분들한테 마무리 인사 한번 멋지게 한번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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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백과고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기관지 기능 개선을 위한 건강보조식품 및 그 제조 방법까지 모두 다 특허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과고 그다음에 오늘 제가 슬보청까지 말씀드렸는데 우리 참살림가의 기업 이념이 사람을 살리자, 사람들의 고통을 줄여서 사람들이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자, 이것이 저희의 기업 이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현재는 제가 백과고하고 슬보청을 가지고 나왔지만 이 제품 외에도 여러 가지 제품을 사람들의 고통을 줄이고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런 제품을 만들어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앞으로 우리 그 백과고가 우리 전 국민들의 예? 건강식품으로서 많은 사랑을 받기를 바라면서 네, 오늘은 작별 인사를 이쯤에서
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네.